사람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 웃고 있지만 누구보다 불안하고 계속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마음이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경험. 여러분들 중에는 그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때때로 자리라는 단어에 생각보다 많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가정에서의 자리, 직장에서의 자리, 관계 속에서의 자리, 그리고 그 자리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은 우리를 전혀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두려움 때문에 무너졌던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성경 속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그는 누구보다 겸손했고 누구보다 순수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깊은 곳에 감춰져 있던 두려움이 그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무너뜨렸습니다. 결국 외롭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해야 했던 사울왕. 오늘 우리는 그의 인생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메시지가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천천히 사울왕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겸손했던 시작, 숨어있던 왕.
사울은 처음부터 왕이 되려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베냐민 지파, 그 중에서도 가장 작은 집안 출신이었습니다. 성경은 그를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준수한 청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다고요. 외모도 훌륭하고 체격도 당당했던 청년 사울. 하지만 그보다 더 아름다웠던 것은 그의 겸손한 마음이었습니다. 어느 날 선지자 사무엘이 하나님의 명령으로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며 말합니다. 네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여러분, 만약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나 여러분에게 당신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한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사울이 왕으로 선포되던 날 사람들은 사울을 찾았지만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를 발견한 곳은 짐더미 사이였습니다. 왕이 될 사람이 짐 속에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베냐민 사람이 아닙니까? 베냐민은 이스라엘 지파 중에 가장 작은 지파이고 우리 가문은 베냐민 지파 중에서도 가장 미약한 집안입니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우리도 가끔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지 않으신가요? 내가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나는 너무 부족한데, 나는 늘 뒤에 있었는데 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은 사울의 겸손함을 보셨고 그 겸손함은 왕으로 세워지기에 충분했습니다.
기름 부음, 그리고 시작된 무거운 짐.
그렇게 사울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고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작은 가문의 젊은이가 아니라 수많은 백성을 이끌어야 하는 왕이 된 것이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를 축복하며 환호했지만 그들 중 몇몇은 반대했고 심지어 어떤 이들은 비웃기까지 했습니다. 저 사람이 왕이라고? 사울이 무슨 능력이 있다고? 여러분이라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평생 단 한 번도 상상하지 않았던 자리에 갑자기 올려진 사람, 그 자리를 지켜야 한다는 부담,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사람들의 평가. 사울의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에게 새로운 마음을 주셨고 사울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며 왕으로서의 첫 발을 내딛게 됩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사울을 뒤흔드는 어둡고 조용한 감정이 서서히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내가 이 자리를 지켜낼 수 있을까? 바로 두려움이었습니다.
첫 번째 실수, 기다리지 못한 마음.
시간이 흐르고 사울은 블레셋 사람들과의 전쟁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선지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길갈에서 칠 일을 기다려라. 내가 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것이다. 사울은 길갈에서 기다렸습니다. 하루, 이틀, 사흘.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블레셋의 대군이 몰려오는데 군사들이 겁을 먹고 하나둘씩 흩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백성들은 두려워 도망가고 병사들은 사울을 떠나기 시작하는데 오기로 한 사무엘은 보이지 않고 사울의 마음은 점점 초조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칠 일이 다 되어가는 시점 사울은 결정을 내립니다. 제사장이 아닌 자신이 직접 번제를 드리기로 한 거죠. 그가 번제를 드리는 순간 사무엘이 도착합니다. 왕께서 무슨 일을 하신 겁니까? 사울은 말했습니다. 백성들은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않으셨고 블레셋 사람들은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사울의 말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어쩐지 사울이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상황이 너무 급박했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에는 큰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사울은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신의 판단을 우선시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내가 왕인데 내 백성들이 이렇게 두려워 떨고 있는데 이 정도 결정은 내가 내려도 되지 않을까요? 백성들이 나만 바라보고 있는데 내가 뭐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닐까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무엘은 말합니다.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랬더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인데.
두 번째 실수, 백성의 목소리에 굴복하다.
하지만 사울에게는 다시 한번 기회가 찾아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아말렉 족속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명령하신 거죠. 남녀노소 가축까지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는 엄중한 명령이었습니다. 사울은 군대를 이끌고 나가 아말렉을 공격합니다. 전쟁은 대승리로 끝났어요. 그리고 사울은 아말렉 왕 아각을 사로잡아 살려두었습니다. 양과 소 중에서 가장 좋은 것들도 남겨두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완전히 순종하지 않은 거죠. 다시 사무엘이 찾아옵니다. 그런데 사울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하였습니다. 사무엘이 묻습니다. 그렇다면 내 귀에 들리는 이 양의 소리, 소의 소리는 어찌 된 것이냐? 그러자 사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백성들이 양과 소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겨두었는데 이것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을 들으면 한 가지 단어가 떠오를 것입니다. 자기합리화. 하지만 여기에는 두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첫째, 책임을 백성에게 전가했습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백성들이 했다고 했죠. 둘째, 불순종을 종교적 행위로 포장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남긴 거다라고요. 이 말을 들은 사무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죄와 같음이니이다. 이 말씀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진정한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사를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왕으로 버리셨습니다. 그 순간 사울의 마음속에서 무언가 무너져 내립니다.
그는 울부짖듯 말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간절하게 하나님을 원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사람들의 시선을 하나님보다 더 크게 본 것이었습니다.
질투와 두려움의 시작. 다윗의 등장.
이때부터 사울의 삶은 점점 더 어두워집니다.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악한 영이 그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삶에 다윗이라는 청년이 등장합니다. 다윗은 처음에 사울의 신하로 들어왔습니다. 수금을 타서 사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이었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치며 영웅이 됩니다. 전쟁에서 돌아오는 길 여인들이 춤추며 노래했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를 들은 순간 사울의 마음에 무언가가 틀어지기 시작합니다. 사울에게는 천천을 돌리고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는구나. 이제 그에게 더 줄 것은 왕국밖에 없도다. 질투 그리고 두려움. 여러분, 질투라는 감정을 아시나요? 질투는 참 무서운 감정입니다. 남의 성공이 나의 실패처럼 느껴지고 남의 기쁨이 나의 고통이 되는 거죠. 그리고 사울은 이 질투에 완전히 사로잡히고 맙니다. 이후 사울의 삶은 다윗을 죽이려는 집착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창을 던져 다윗을 죽이려 하고 군대를 동원해 다윗을 쫓아다니고 다윗을 도운 사람들을 무참히 죽입니다. 그렇게 사울은 스스로 몰락의 길을 갑니다. 그는 밤마다 뒤척였고 백성들의 시선은 점점 그를 옥죄어 왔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떠났다는 생각에 점점 미쳐가듯 흔들렸습니다. 그리고는 결국 사울은 노베 제사장들이 다윗에게 빵을 주고 칼을 줬다는 이유로 제사장 여든다섯 명을 학살하기에 이릅니다. 제사장들뿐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가족, 심지어 짐승까지 모두 죽였어요. 겸손으로 왕위를 시작했던 그 청년이 질투와 두려움에 사로잡혀 무고한 사람들을 학살하는 폭군이 되어버렸습니다.
엔돌의 밤, 무너지는 왕.
시간이 흘러 사울의 말년이 다가왔습니다. 사울은 다시 한번 블레셋과의 큰 전쟁을 앞두게 되었는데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죠. 왜냐하면 사울은 이미 하나님께 버림받은 상태였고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에게 응답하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울은 잠 못 이루며 떨다 결국 금지된 일을 저지릅니다. 엔돌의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려고 한 거죠. 즉, 무당을 찾아간 것입니다. 사무엘의 영은 나타나 말합니다. 네가 어찌하여 나를 불러 올려 나를 성가시게 하느냐? 그리고 예언합니다. 내일이면 너와 네 아들들이 나와 함께 있을 것이다. 길보아 산에서 벌어진 마지막 전투는 참담했습니다. 사울의 세 아들이 전사하고 자신도 화살에 맞아 중상을 입습니다. 그리고 필리스티아 군대에 포위되죠. 더 이상 도망칠 힘조차 남지 않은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방인들에게 내 몸이 욕되게 하지 말라. 그리고 스스로 칼 위에 엎어져 생을 마감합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기름 부음을 받았던 사람, 겸손으로 시작했고 백성을 사랑하고자 했던 사람, 하지만 두려움 때문에 점점 무너져 내린 한 사람의 슬픈 결말이었습니다.
사울이 남긴 메시지.
오늘 사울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참 어리석었네. 참 잔인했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 이야기는 그를 비난하기 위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자신이 감당하기 너무 버거운 책임과 기대 속에서 더 잘해보고자 노력했던, 하지만 그 선택의 방향이 잘못되고 그로 인해 생기는 수많은 실패에 결국 완전히 자신을 잃어버리고만 한 사람의 이야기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와 너무 비슷한 것 같지는 않으셨나요? 우리도 처음에는 겸손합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승진했을 때, 성공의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제가 이럴 자격이 있을까요? 라고 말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성과가 쌓이면서 어느새 내가 이만큼 했는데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라는 생각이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조급해집니다. 누군가에게 내 자리를 뺏길 것 같고 나의 가치를 폄하당하는 것 같을 때 그리고 우리도 내가 뭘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사울이 인생으로 보여준 메시지를 떠올려야 합니다. 사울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교훈은 바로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니까요. 교만해질 수도 있고 조급해질 수도 있고 질투하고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이니까요. 그런데 사울과 다윗의 차이가 뭐였을까요? 다윗도 실수했습니다. 심지어 사울보다 더 큰 죄를 짓기도 했어요. 간음하고 살인을 사주했으니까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회개했습니다. 사울은 변명했지만 다윗은 회개했습니다. 사울은 책임을 전가했지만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사울은 끝까지 자기 의를 주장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교만을 인정할 때, 우리의 조급함을 인정할 때, 우리의 질투를 인정할 때 바로 그때가 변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낮아질 때 그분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온전하게 나타납니다. 사울의 이야기는 결국 슬픈 결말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하죠. 우리도 사울처럼 될 수 있고 다윗처럼 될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어떤 길로 나아갈지는 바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사울의 인생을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우리 모두 우리 안의 교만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실수했다면 변명하지 말고 인정하고, 잘못했다면 회개하고, 조급하다면 기다리며, 질투한다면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사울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교훈이니까요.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시니어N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시니어N.